여러분들 안녕, 유담이에요. 오늘은 먹방을 해볼 건데요. 탕후루 먹방. 아이스 탕후루예요. 먹어볼게요.
아빠도 하나 주면 안 돼요? 그 표정은 뭐예요? 안 된다는 표정인가요?
네.
이 탕후루 얼마예요?
육천 원이요.
딸기 몇 개 들어있죠?
여섯 개요.
하나에 천 원짜리 딸기. 우와, 엄청 비싸네요.
아, 아, 차가워.
닭강정은 아빠 하나 먹어도 돼요?
어, 차가워. 어.
그렇게 작아요?
아이스라서 그런가 봐요. 이거 어떡해? 어. 어떡해요?
아이고, 다 끈적한 거 묻히고 먹겠네.
그럼 안녕.